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합에서 만난 King of 해운대 민주님이 앤디를 섭외해 주셔가지고 3시간 거리 부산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정신 차려라.
고수 중에 고수 앤디와의 경기와 부산의 먹을거리, 볼거리 다양하게 준비해봤습니다.
드디어
자, 부산에 도착.
새벽 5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당장 3시간에 걸쳐서 부산에 왔습니다. 아침도 안 먹고 왔기 때문에 부산에 오면 또 국밥 빼놓을 수 없지 않겠습니까? 부산에 오면 꼭 먹어봐야 된다 하는 국밥집 있으면 댓글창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부평 깡통시장. 저희는 이른 아침에 와가지고 열심히 이제 준비하는 모습들인데, 물어보니까 야시장이 유명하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이 되시는 분은 저녁에 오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깡통시장에 왔습니다. 시장 안에 있는 돼지국밥집인데 여기잖아. 여기거든.
아, 여기요? 밀양집 돼지국밥. 1968년도부터 한 돼지국밥집 또 안 먹어볼 수 없지. 관광중구 추억의 맛집 100년.
아, 지금 냄새부터 지금 예사롭지 않다.
이거 봐라, 이거. 맛있어요?
맛있어요?
참 맛있어요. 아, 진짜요?
뭐 내가 저 형들한테 처음 보는데 뭐 거짓말 시킬 이유가 내가 이 현실로 살았나.
<laughs> 알았어. 감사합니다. 네, 와. 여기 들어가 있고 마늘, 고기 양 봐라. 밥도 이미 들어가 있네.
내 지금 침샘 폭발할 것 같은데.
개맛있다.
<laughs> 개맛있는데.
약간 칼칼하게 약간 청량한 맛이 나네.
죽이네. 김치 맛이 좀 신기한데. 김치 맛 좀 신기하다. 맞지?
그러네.
좀 내 처음 맛보는 김치 맛인데.
와, 이거 이모, 이거 김치 어디 거야, 이모? 그 공장 김치야.
이 김치 직접 담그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맛있어가지고. 네.
밀양집 인정하겠습니다. 땀 왜 이렇게 많이 흘려? <laughs>
몸보신. 몸보신 되네, 몸보신.
상당히 맛있었나 보네.
경남 분들이 확실히 인정이 많아. 어?
그치.
이 뭔가 <laughs> 헤매고 있으니까 막 알려주고 싶고 막 도와주고 싶고 약간 이런 인정이 좋네.
<laughs> 그래요.
아, 신발 가게 사장님 말대로 뭐 카페가 있네. 한번 가보자.
뭔가 특이한데? 뭐예요? 이게 저기서 내려 먹는 거예요?
뭐예요?
네, 드래프트 커피라고 저희 원두가 안에 들어있고 콜드 브루 형식이에요. 그래서 안에서 내리면 음료가
아, 안에 콜드 브루가 있고. 아, 이렇게 제껴가지고 먹는 거구나.
저는 사장님이 추천해 주신 거예요.
추천해드릴게요.
저도 사장님 추천으로 2잔. 네. 아이스로 주세요.
네. 저희 직원 시크릿 블렌딩이라고 저희가 세 가지 맛 블렌드 한 게 있거든요.
네.
아, 블렌딩을.
와, 와, 신기하다.
아, 블렌딩을.
나 이런 개념은 나 좀,
아, 원두를 블렌딩 하는 게 아니고 원액을 블렌딩. 신기하네.
네.
먼저 거품 먼저 드시고 뒤에 빨대 꽂아서
네. 아, 거품을 먼저.
아, 거품을 먼저.
오케이, 오케이.
아, 예, 오케이, 오케이. 아, 저는 알겠습니다.
Cheers.
네, 거품을 먼저. 네.
아,
맛있네요.
맛있다.
맛있네요.
네. 과일향이 확실히 좀 있네.
저 바로 <laughs> 씨, 국제시장이고.
그래, 우리 여기 주차장에.
<laughs> 바로 국제시장이에요. 아, 괜찮네. 여기 대성 주차장에 하면은 바로 깡통이랑 국제시,
그래, 깡통이랑 국제 둘 다 발라 먹을 수 있네. 양방향으로 발라 먹을 수 있네.
양방향으로 발라온 <laughs> 롱샷이라니.
롱샷 둘 다 발라 먹을 수 있네.
<laughs> 국제 마켓. 와, 저 뭐야?
어디?
큰 타워. 진짜 안 보이나?
저거 뭐.
대빵만하게 있는데. 근데 저 위에 올라갈 수가 있어. 아.
Surprise, motherfucker.
<laughs> 용두산 타이거. <laughs> 와, 파란 하늘에 하얀색 탑 이렇게 길게 있으니까 진짜 이쁘다.
그죠?
티켓 사야 돼.
아, 12,000원이요? 다 받자.
아, 네, 여기 전망대에 올라왔습니다. 와, 잠깐만, 저기 망원경 있다, 망원경. 어때?
와, 잠깐만. 니도 한번 봐봐라, 니도 한번 봐봐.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이야,
아, 어떤데, 어떤데?
죽이네. 죽이네. <laughs> 부산 타워 전망대 역시 뭐 의식의 흐름대로 왔지만은
아, 좋네요. 용두 타이거들이 되게 다채롭네.
<laughs> 아, 금말한.
금마랑 해가지고 이 색깔이 나온
아, 맞네. <laughs> 산책도 마치고 얘도 꺼졌겠다. 이제 테니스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송정 코트를 1시부터 4시까지 총 3시간을 대관했고 시간당 6,000원으로 상당히 메리트 있는 가격대이지만 온라인 예약이 불가하고 이 시간대 말고는 예약하기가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I know this guy.
Yeah, ConcepTennis and Osam Son.
How are you? How are you?
Are you
Good, good, good.
Hello.
remember me?
His brother.
네.
Yes, yeah, I remember you too.
<laughs>
Andong, isn't it?
안동, yeah.
You come far?
It took 3 hours, yeah.
3 hours?
Yeah.
Oh.
To meet you. <laughs> Yeah, to play with you.
Okay, my name is Andre Mans. Tennis Korea, they just know me as Andy.
Andy.
I started playing tennis in elementary school, maybe when I was about 8 years old.
Really? 8 years old.
In Korea, most tennis players, they like to play doubles. So wherever you go, it's not so easy to find a court to play singles, because yeah.
True.
I think if you start playing singles, and then you will maybe discover that you really like singles.
Okay.
Give it a chance. Give it a chance. Give it a try.
Okay. Give it a try. Okay. 시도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Right, sure. Huh?
Yeah.
앤디가 좀 특이하다고 느낀 게 네트 앞에서 이렇게 짧게 몸을 풀 때 보통은 드라이브를 치는데 슬라이스로 이렇게 몸을 풀기 시작하는 게 되게 인상 깊었습니다. 키가 크다 보니까 베이스라인에 서 있어도 네트 앞에 들어와 있는 느낌이었고, 그리고 그 큰 physical에서 나오는 파워 때문인지 정말 힘주고 치는 것 같진 않은데 이렇게 훅훅 들어오는 파워에 깜짝깜짝 놀랐습니다. 아, 이건 진짜 궁금한데 앤디가 보시면은 flat하게 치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 공이 바운드 되고 굉장히 깔리더라고요. 아, 이것 때문에 경기 중에 이거 조금 공이 튀었으면 뛸 수 있었던 건데 못 뛰었던 것들이 많거든요. 도대체 이걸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네, 이날 유일하게 앤디에게 이긴 모습입니다.
오케이, 한 말씀 하시죠. 네, 이제 시작하시는데.
이겨보겠습니다.
아, 이기겠다.
첫 서브 게임부터 브레이크 당할 위기가 찾아왔는데, 근데 앤디의 이 리턴이 말이 안 됩니다. 그냥 리턴이 서비스 라인 안쪽에, 한참 안쪽에 떨어지니까 이거 뭐 뛰어가도 받아 넘길 수도 없고, 보시면 이미 대시를 하고 있죠. 아마 걷어 올렸더라도 3구 발리로 끝이 났을 것 같습니다. 브레이크를 당하고 일단은 버텨보자라는 식으로 플레이를 했고, 얼떨결에 이렇게 잘 들어간 백핸드도 그냥 툭 하고 앵글로 다시 쳐버리니까 결국은 에러를 하고 말았습니다. 격차는 점점 벌어지고 있고 주도권이 거의 없다 보니까 가끔 터지는 winning shot에 의지를 했고, 뭔가 앤디가 눈치를 챈 것 같더라고요. 제가 슬라이스에 약하다는 걸, 짧은 슬라이스의 대처가 미흡하다는 걸 앤디가 캐치하고 틈틈이 슬라이스로 저를 괴롭혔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는 몰릴 수밖에 없고 찬스볼을 주니까 여지없이 그냥 끝내버리는 앤디. 경기 후반부로 가니까 이제 앤디의 슬라이스에 어느 정도는 적응해서 조금 침착하게 코스 코스별로 공략을 하면서 포인트를 가져가는 모습. 이 포인트는 제가 경기 중에 앤디한테 똑같은 포인트로 당했었거든요. 배워서 바로 응용하는 모습입니다. 앤디의 T존 서브 확률이 높아서 굉장히 까다로웠고, 자, 보시면 요 슬라이스. 이게 보면은 방금도 앤디가 제가 친 볼에 살짝 밀렸거든요. 슬라이스를 선택해서 제 약점으로 주니까 제가 다시 공격하기 어려웠고, 분명히 제가 주도하고 있었던 포인트인데 그 슬라이스 하나 때문에 앤디가 포인트를 가져가게 됩니다. 네, 2대5 노헤드, 저에게도 또 브레이크 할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슬라이스로 앤디를 잘 밀어내고 다시 반대편으로 치면서 앤디를 뛰게 만들면서 에러를 유발해서 결국에는 브레이크를 하나 성공합니다. 네, 하지만은 이미 포인트 격차가 너무 많이 나 있는 상태였고 또 원체 강한 상대다 보니까 찬스가 오면은 여지없이 그냥 끝내버리는 앤디. 이렇게 6대3으로 경기 종료됩니다.
How did he play?
Yeah, he played well. It's a very difficult opponent. All the balls come back, and forehand very good.
Okay. Good forehand and dangerous forehand.
Dangerous, dangerous.
<laughs> Okay.
Yeah.
네, 앤디.
어떻게?
아, 나 죽을 것 같은데.
When he gives me a chance, I put in a slice with a low, low bounce, and then it looks like it's a little difficult.
예. No bounce, no bounce. Exactly. <laughs>
You saw the right thing.
<laughs>
저희는 오늘 총 5명이서 풀리그로 단식 경기를 재밌게 했고, 제가 앤디한테 6대3으로 지고 있을 때 바로 옆 코트에서 민주님과 규창씨가 붙어서 민주님이 6대0으로 규창씨를 이겼고,
King of 해운대 황민준 형님.
예, 안녕하세요.
제가 사실은 저번에 대구에서 예선 때 만나가지고 6방 먹었거든요. 그래서 예.
그때 그 권호성 씨가 전날에 그 차박을 했던 그 차박을 했다고 들었는데 그 다음 유튜브를 보니까 이 시합을 가면서 준비해야 될 상황에서 얘기를 하는 게 장면이 있더라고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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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잠을 잘 자야 된다.
잘 먹어야 되고 잘 자야 된다. 예, 아마 권호성 씨가 아마 뼈저리게 느꼈을 겁니다.
아, 예.
<laughs>
민주님과 제 대결에서 6대2로 졌습니다. 아, 오늘은 정말 해볼만 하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그 대구에서 만난 시합 때 컨디션이 안 좋았던 게 아니고 그냥 실력으로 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지는 오늘도 배가 고픕니다.
아, 제가 미천한 실력이지만 또 이런 기회는 흔치 않기 때문에 한번 잘 쳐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6빵이 아니라 8빵을 먹었습니다. 저는 언제 빵을 안 먹을 수 있을까?
다음 경기로 저와 규창씨가 경기를 하고 옆 코트에서는 앤디와 민준이 형님이 경기를 진행했습니다. 규창씨와 경기할 때 다리가 이제는 거의 돌처럼 굳어버려서 힘들었지만 6대3으로 어찌저찌 규창씨를 이기고, 민준이 형님은 옆에서 이제 앤디와 열심히 경기를 하는 모습인데, 아, 과연 결과는 어떨지.
표정을 보아하니까 또 이긴 것 같진 않고 어떻게 됐습니까?
확실히 잘하긴 잘하네요.
몇 점?
6대3, 6대3, 6대3이 아직까지는 한계인 것 같은데, 예, 6대3, 6대3이 솔직히 항상 만족은 합니다.
6대3.
진짜 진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저와 앤디가 마지막으로 붙었고, 갑자기 몸이 확 풀리면서 다리가 가벼워졌고 1세트보다 더 쫄깃하고 재밌는 경기를 했는데요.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풀 영상은 내일 따로 업로드를 하는 대신 가장 쫄깃했던 5대3 경기를 같이 구경하시죠.
여기서 제가 과연 패싱을 했을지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 앤디와의 2세트 풀경기 영상을 내일 놓치지 마십시오.
아, 오늘 진짜 운동 잘했습니다.
또 시합에서 만납시다.
네, 시합에서 봬요. 아, 아쉽다. 시간이 3시간 금방 가네.
근데 진짜 3시간 금방 나 3시간 훅이네. 나 3시간 충분할 줄 알았는데.
와. Thanks for playing today.
Thanks for coming.
Yeah.
All the way and I'll see you Sunday.
See you Sunday. Yeah.
Okay, I will contact you. Yeah, see you again. Bye. <laughs>
김에 김간의 뒤끝.
야, 내 차가 없었으면 같이 한잔 하면 되는데.
스트레스 진짜 많이 받았어, 그것 때문에.
아, 한잔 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아, 재밌게 쳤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나도 마음고생 많이 했다고. 나도 진짜. 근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또 운전해서 3시간 동안 안동으로 가야 되니까
일단 뭐 너무 편하게 잘해주신 킹 오브 해운대 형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네, shout out 하고, 네.
네, 정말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혹시 뭐 저희가 놓친 뭐 부산의 맛집이라든지 또 저희가 모르는 테니스 코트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앤디, 제가 봤을 때 부산에서 탑은 앤디라고 생각하는데 앤디 말고도 더 엄청난 실력을 보유한 실력자가 있다 하시면은 그분을 아시는 분들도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계획을 짜고 연락을 미리 해가지고 또 부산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컨테였습니다. 국가가 허락한 유일한 마약. <laughs>